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키우기 하이로드 태오 무조건 십 성까지 가야 되는 이유 관련된 이야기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아직까지 사 성인데 하이로드 태오 과연 이제 십, 십 성을 찍을 가치가 있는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관련돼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무조건 십 성을 찍어야 되는 캐릭터입니다. 현재 시점에서 이제 하이로드 태오가 가장 이제 하이로드 캐릭터 중에서는 이제, 어, 효율이 좋다고 평가를 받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되게 좋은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죠. 뭐 까마귀 오는 뭐 다 가지고 있는 거지만 부활 불가도 가지고 있고, 하프에프 이 치명타 개수에 따라서 일 점 오 배 증가하면서 받는 피해 감소시키면서 거기에다가 이제 어, 흑이 때문에 버프가 지속되는 동안 쓰러지지 않는 이제 효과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생존기 자체도 좋으면서 이제 우리 아군에게 좋은 이제 버프를 주게 되고, 회복하면서 이제 클테를 통해서 최종 공격과 치명타확률, 최종 약점 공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데미지 자체의 개수도 상당히 좀 좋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하이로드 태오가 현재 나온 하이로드 캐릭터 중에 가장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무엇보다 생존력이 좋다 보니까 결투장에서도 지금 많이 쓰여요. 지금 결투장 보시게 되면은 그 천상계 분들의 이제 결투장 덱을 보게 되면은 어, 하이로드 태오가 십 성이 찍혀 있죠. <laughs> 이분들은 이제 과금을 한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결장에서도 좋은데 이제, 어, 당연스럽게도 모든 컨텐츠도 좋고, 이따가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제 어, 이번에 또 새로운 또 이제 그 보스가 등장을 했잖아요. 거기에서도 이제 삼 파티에 워낙 효율이 좋다 보니까 무조건 들어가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사 성인데도 사 성인데도 다른 애들보다 좋아요. 또 지금으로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린, 그 다음에 이제 테, 그 이제 델론즈, 그리고 하이로드 태오를 쓰고 있거든요. 이게 프레이하고 지금 루디가 좀 애매해요. 프레이야도 되게 괜찮은 친구였는데 결국에는 좀 안 쓰이게 되고, 루디는 태오 나면서 완전히 사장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루디는 완전히 이제 버려진 캐릭터가 되었다. 그만큼 하이로드의 태오, 아, 그 태오의 성능 자체가 워낙에 월등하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십 성까지 찍으셔가지고 활용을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